메세지 성경 시편 120편 순례자의 노래. 곤경에 처한 이 몸 하나님께 부르짖네. 간절히 응답을 구하네. 하나님 구해주소서. 만면에 미소를 띠고 입술에 침도 바르지 않은 채 거짓말을 해대는 저들에게서 나를 구하소서. 너희 얼굴에 철판을 깐 사기꾼들아, 앞으로 무슨 일이 닥칠지 알기나 하느냐. 날카로운 화살촉과 뜨거운 숯덩이가 너희가 받을 상이다. 매색에 사는 내 신세, 게달에 눌러앉은 지긋지긋한 내 신세, 쌈박질 좋아하는 이웃 사이에서 평생을 이리저리 부대끼며 사는구나. 나는 평화를 바라건만 악수를 청하며 무턱대고 싸움을 걸어오는 저들. 121편 순례자의 노래. 눈을 들어 산을 보네. 산이 내게 힘이 되어줄까? 아니, 내 힘은 오직 하나님, 하늘과 땅과 산을 만드신 그분. 그분께서 너를 붙드신다. 너의 보호자인 하나님은 잠드시는 법이 없다. 결코 없다. 이스라엘의 보호자는 졸거나 주무시는 법이 없다. 하나님은 너의 보호자, 네 오른편에서 너를 지키시니 햇빛을 막아주시고 달빛을 가려주신다. 하나님께서 모든 악에서 너를 지키시고 네 생명을 지키신다. 너의 떠나는 길과 돌아오는 길을 지켜주신다. 지금도 지키시며 앞으로도 영원히 지켜주신다. 122편 다윗이 지은 순례자의 노래. 사람들이 하나님의 집으로 가세 할 때 내 마음은 기뻐 뛰었네. 마침내 당도했네. 아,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왔도다. 예루살렘 견고한 성, 예배를 위해 지어진 도성, 모든 지파들이 올라오는 도시, 하나님의 지파들이 모두 올라와 예배하며 하나님의 이름에 감사드리는 곳, 이스라엘의 진면목이 나타나는 바로 이곳에 의로운 판결을 내리는 보좌가 놓였네. 저 유명한 다윗의 보좌가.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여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이들이여 모두 흥하여라. 이 안에 벗들이여 가까이들 지내라. 바깥의 적들이여 저만치 물러거라. 내 가족과 친구들을 거듭 축복하며 말하노니 평화를 누리기를. 내 너희를 위해 최선을 다하리라. 우리 하나님의 이 집을 위하여. 123편 순례자의 노래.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 주님을 바라봅니다. 도움을 바라며 주님을 앙망합니다. 주인의 명령을 기다리는 종처럼, 마님의 시중을 드는 하녀처럼 우리 한시도 눈을 떼지 않고 숨죽여 기다립니다. 주님의 자비의 말씀을 기다립니다. 하나님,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오랜 세월을 우리가 배부른 자들에게 죽도록 걷어차이고 잔인한 자들의 악독한 발길질을 견뎠습니다. 124편 다윗이 지은 순례자의 노래. 이스라엘아, 한 목소리로 크게 노래하자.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 주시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편이 되어 주시지 않았다면, 모두가 우리를 대적하던 그때 격불한 그들에게 산채로 먹혔으리라. 성난 호수에 휩쓸리고 격류에 휘말렸으리라. 그 사나운 물결에 목숨을 잃고 말았으리라. 오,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우리를 버리고 떠나지 않으시고 으르렁거리는 갯대 속에 무력한 토끼 신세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 우리 그들의 송곳니를 피하고 그들의 올가미에서 벗어났다. 새처럼 자유를 얻었다. 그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난 우리 비상하는 새처럼 자유롭다. 하나님의 강력한 이름은 우리의 도움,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이라네. 125편 순례자의 노래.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들 시온산과 같다네. 결코 흔들리지 않고 언제든 기댈 수 있는 견고한 바위산. 산들이 예루살렘을 둘러싸듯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둘러싸시네.
지금껏 또 언제까지나 악인의 주먹질에 의인이 제 몫을 빼앗기거나 폭력으로 내몰리는 일 결코 없으리라. 하나님, 주님의 선한 백성, 마음이 올곧은 이들을 선대해 주소서. 타락한 자들은 하나님께서 잡아들이시리라. 구제불능인 자들과 한 곳에 몰아넣으시리라. 이스라엘에게 평화가 있기를. 126편 순례자의 노래. 꿈인가 생시인가 했지. 붙잡혀 갔던 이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시온으로 데려오셨을 때 우리 웃음을 터뜨렸네. 노래를 불렀네. 너무 좋아 믿을 수 없어 했지. 우리는 뭇 민족들의 화제거리였네. 저들의 하나님 참으로 놀랍군. 그렇고 말고 우리 하나님은 정말 놀라우신 분. 우리는 그분의 행복한 백성. 하나님, 다시금 그렇게 해주소서. 가뭄에 찌든 우리 삶에 단비를 내려주소서. 절망 가운데 곡식을 심은 이들 환호성을 올리며 추수하게 하소서. 무거운 마음을 지고 떠났던 이들 한아름 복을 안고 웃으며 돌아오게 하소서. 127편 솔로몬이 지은 순례자의 노래. 하나님이 지어 올리시지 않으면 집 짓는 자들이야 기껏 판잣집이나 지을 뿐. 하나님이 성을 지켜주시지 않으면 파수꾼이야 밤에 있으나 없으나 매한가지. 아침 일찍 일어나 밤늦게 잠자리에 들며 노심초사 뼈 빠지게 일해봐야 모두 헛수고. 알아두어라. 그분께서는 사랑하는 이들에게 쉼 주시길 좋아하는 분이시다. 알아두어라. 자녀는 하나님이 주시는 최상의 선물. 태의 열매는 그분이 후히 내리시는 유산이다. 젊고 건강한 시절에 낳은 자녀는 전사의 손에 들린 화살과 같다. 오, 화살통에 자녀들이 가득한 부모는 얼마나 복된지. 원수들은 너의 상대가 되지 못하고 너희에게 초전박살 나리라.
128편 순례자의 노래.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이여, 얼마나 복된가. 쭉 뻗은 그분의 대로를 걸으며 얼마나 행복한가. 수고를 다했으니 모든 것은 당연히 네 몫이다. 복을 한껏 누려라. 행복을 마음껏 즐겨라. 포도나무가 포도 열매를 맺듯 너의 아내가 자녀를 낳을 것이요, 너의 가정은 우거진 포도밭 같을 것이다. 식탁에 둘러앉은 네 자녀들은 올리브 나무가지 새싹처럼 푸르고 싱싱하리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선하신 하나님 앞에 서라. 오, 복되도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이여. 예루살렘에서 행복을 누려라. 평생토록. 손자 손녀를 보며 행복을 누려라. 이스라엘에게 평화가 있기를. 129편 순례자의 노래. 저들은 어렸을 적부터 날 괴롭혀 왔지. 이스라엘의 말이다. 저들은 어렸을 적부터 날 괴롭혀 왔지만 결코 날 쓰러뜨리지는 못했지. 저들의 농부들이 내 등을 쟁기질해 긴 고랑을 파놓았지만 하나님께서 좌시하지 않으셨고 우리 편이 되어주셨지. 하나님께서 저 악한 농부들의 쟁기를 산산조각 내버리셨지. 오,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이 모두 바닥에 거꾸러져 설설 기게 되기를. 얄팍한 땅 위에 돋은 풀처럼 추수 전에 시들어 버리기를. 일꾼들이 수확하기 전에, 추수하는 이들이 거두어 들이기 전에, 이웃들이 엄청난 수확이군 축하하네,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네 하며 떠들 일 없게. 130편 순례의 노래. 하나님 도와주소서. 이 몸 바닥 모를 수렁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주님, 도움을 구하며 부르짖으니 들어주소서. 귀를 기울이소서. 귀를 열어 들어주소서. 자비를 구하며 부르짖사오니 들어주소서. 하나님, 사람의 과오를 주께서 일일이 책망하시면 살아남을 자 누구이겠습니까? 그러나 주님은 용서가 몸에 밴 분이시니 주께서 경배받으시는 까닭입니다.
기도로 살아온 인생, 내가 하나님께 기도드리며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행하실 일을 기다린다네. 나의 주 하나님께만 의지한 이 몸, 아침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앙망하네. 아침이 올 때까지 기다리고 앙망하네. 오 이스라엘아, 하나님을 기다리고 앙망하여라. 하나님이 오시면 사랑이 오고 하나님이 오시면 풍성한 구원이 임한다. 참으로 그렇다. 그분께서 이스라엘을 구속하실 것이요 죄에 팔려 포로되었던 이스라엘을 다시 찾으시리라. 131편 순례의 노래. 하나님, 나는 대장이 되려고 애쓰지 않습니다. 으뜸이 되고 싶지도 않습니다. 남의 일에 참견하지 않았고 거창하게 허황된 꿈을 꾸지도 않았습니다. 나는 발을 땅에 디디고 마음을 고요히 다잡으며 살았습니다. 엄마 품에 안긴 아기가 만족하듯 내 영혼 만족합니다. 이스라엘아, 하나님을 기다려라. 희망을 품고 기다려라. 희망을 가져라. 언제나 희망을 품어라. 132편 순례의 노래. 오 하나님, 다윗을 기억하소서. 그의 노고를 기억하소서. 그가 하나님께 약속한 일을 기억하소서. 야곱의 강하신 하나님께 그가 맹세했습니다. 나 집에 가지 않겠습니다. 잠자리에 들지 않겠습니다. 잠도 자지 않고 쉬지도 않겠습니다. 야곱의 강하신 하나님께 집을 마련해 드리기 전까지는 기억하소서. 우리가 그 소식을 에브라다에서 처음 접하고 야알 초원에서 자세히 듣던 날을 우리는 소리쳤습니다. 헌당식에 참석하자. 하나님께서 그분의 발판 삼으신 곳으로 가 그분께 경배드리자. 일어나소서 하나님, 주님의 새 안식처에 두소서. 주님의 강력한 언약궤와 함께 두소서. 주님의 제사장들로 정의를 갖추어 입게 하시고 주님을 경배하는 이들로 이 기도를 읊게 하소서. 주님의 종 다윗을 높여주소서. 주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일을 외면하지 마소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렇게 약속하셨다. 결코 취소하지 않으실 약속이다. 내 아들들 가운데 하나를 내 왕좌에 앉게 해주겠다. 내 자손이 내 언약에 충실하고 내 가르침을 따르는 한 대가 끊이지 않으리라. 네 왕좌에 앉을 아들이 언제나 있으리라. 그렇다. 나 하나님이 시온을 택했다. 내 제단을 둘 곳으로 이곳을 택했다. 언제나 여기가 내 집이 될 것이다. 내가 이곳을 택했고 영원토록 여기 있을 것이다. 이곳을 찾는 순례자들에게 복을 소낙비처럼 쏟아부어 줄 것이며 허기져 도착하는 이들에게 밥상을 차려줄 것이다. 내 제사장들에게 구원의 옷을 입혀줄 것이며 거룩한 백성들로 가슴 벅차 노래 부르게 할 것이다. 오, 내가 다윗을 위해 이곳을 빛나는 곳으로 만들리라. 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위해 이곳을 빛으로 가득 채우리라. 그의 원수들에게는 더러운 넉마를 입히고 그의 왕관은 찬란히 빛을 발하게 하리라. 133편 다윗이 지은 순례자의 노래. 얼마나 멋진가, 얼마나 아름다운가. 형제 자매들이 어울려 지내는 모습. 아론의 머리에 부은 값진 기름이 머리와 수염을 타고 그의 수염을 타고 그의 제사장 예복깃을 타고 흘러내리는 모습 같구나. 헤르몬 산의 이슬이 시온의 비탈길을 따라 흘러내리는 모습 같구나. 그렇다. 그곳이 하나님께서 복을 내리시고 영생을 베푸시는 현장이다. 134편 순례자의 노래. 와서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너희 모든 하나님의 종들아. 하나님의 집에서 밤새도록 일하는 너희 하나님의 제사장들아. 성소를 향해 손을 들고 찬양하여라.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그리하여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 시온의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복을 주시기를.